တော့ တကယ်ပျက်စီးကုန်ပြီလို့။ တကယ်ရွာထဲဝင်လာတော့လဲ တကယ်ဒီရပ်ကွက်တစ်မှာဆိုရင် ဟိုဘက်ရွာမှာဆိုရင် တကယ်အကုန်လုံးကို
심지어는 포로를 끌고 가 산채로 불태우는 등의 만행을 저지르기도 합니다. 쿠데타 이후 군부 폭력에 의한 사망자는 무려 4,600여 명. 인도나 태국, 말레이시아 등 주변국으로 탈출하는 미얀마인들은 12만 6천여 명으로 추정됩니다. 태국과 미얀마의 국경에 놓인 이른바 우정의 다리는 태국으로 건너가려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. 최근 미얀마인이 급증한 태국 방콕의 한 마을. 미얀마어가 곳곳에 눈에 띄고 미얀마 민주화의 상징인 아웅산 수치 관련 기념품을 판매하는